할렐루야. 이 아침에 또 기쁨으로 여러분을 다시 뵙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봉독하시고 삼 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과 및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저희는 어, 로마서를 읽으면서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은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이 로마서 전체는 이 복음을 통하여 구원의 사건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그 구원의 사건들이 어떻게 확대되어 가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설명했다면, 고린도서는 고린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교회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되어야 되는가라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다시 읽어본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교회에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한 각처에서 우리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에게, 모든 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곧이라는 말이 나오면 똑같은 말을 반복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다르게 표현한다면 곧이라는 단어는 그것의 개념을 정리해 놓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곧 하면 크게 동그라미를 쳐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 곧 우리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 그렇게 볼 때 영광이라는 말은 곧 아름다운 말이, 아름다움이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 사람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냐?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감사한 것은 아직 성도가 되었다는 건 아닙니다. 성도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성도가 되어가도록, 우리가 시간이 갈수록 점점 거룩해지는 무리가 되어가도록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이고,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인데 모든 사람을 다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는 사람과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라. 그래서 부르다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가 교회를 설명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해져서, 우리가 거룩해져 가는 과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공동체가 거룩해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연약하고 부족한 가운데, 죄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이 무너지고 넘어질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교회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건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institution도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또 어떤 사람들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물질들을 나누고 살아가느냐가 그가 어떤 교회에 소속되어 있느냐라는 것들입니다. 법적인 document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렇다는 겁니다. 내가 어느 공동체에 포함이 되어 있느냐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교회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교회 생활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교회에 대한 이해가 그 사람의 신앙생활의 좌표를 만들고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만 가능한 일들을 두고 있습니다. 교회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교회의 일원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또 왜 교회 속에는 여전히 여전히 어떤 갈등들이 존재하고 있는가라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좀 살펴봐야 합니다. 교회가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사람들 중에 거룩으로 부름, 성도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라는 겁니다. 아마 다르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교회도 있다라는 것들을 이곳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거룩으로 향해 움직여져 가는 것이 없다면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곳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일이 없다면 더 이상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고 볼 수 있다. 여기서 하나님의 교회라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과 교회는 어떤 관계에 놓여 있느냐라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이 인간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입장에서 교회를 본다면 교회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아, 믿음을 세워가야 되겠다라는 사람들이 모이면 믿음의 교회고요. 나 자신을 또 이웃을 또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모이면 아름다운 교회라는 겁니다. 사랑을 키워가야 되겠다 한다면 사랑의 교회가 될 거 아닙니까? 반드시 그 교회가 갖고 있는 하나하나 개별 교회가 갖고 있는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게 됩니다. 그걸 통해서 섬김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섬기게 될 수 있습니다. 또 그것을 이웃에 전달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우리는 그것을 선교와 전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과 교회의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는 겁니다. 가장 먼저 성부 하나님의 집이라는 겁니다. 우리 찬양을 불러도 그렇게 부르죠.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의 집, 아버지의 집이라는 겁니다. 예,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 속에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니 내가 이 편지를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속히 가지 못하면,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너로 하여금 하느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 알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데 내가 속히 간다. 근데 혹시 내가 속히 가지 못할까 해서 내가 너한테 편지를 쓰는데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이 뭐냐 하면 네가 하나님 집에서, 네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내가 가르치기 위해서 편지를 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는 겁니다. 이 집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교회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다.
근데 히브리서는 이렇게 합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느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일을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가 그의 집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의 집이다. 즉 히브리서 삼 장 사 절로 육 절은 모세가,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되었다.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했을 때 하나님이 너는 감히 내가 세운 종에게 도전을 하느냐 라고 하시면서 이 모세는 그 온유함이 이 지면에서 어떤 사람보다 더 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모세가 내 온 집에 충성스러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의 충성스러움입니다. 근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에서 그 집이 바로 교회인데 그 집이 바로 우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집에 충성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맡기신 백성들을 하나님이 부르신 곳까지, 하나님이 오라고 하신 그곳까지 그 백성들을 인도하는 일에 있어서 한 번도 중간에 변화된 것이 없었다는 겁니다. 처음과 끝이 한결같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잘 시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잘 마치는 것입니다. 어떻게 끝을 맺느냐는 겁니다. 만날 때보다 더 중요한 건 헤어질 때라는 겁니다. 천국에서 안 볼 사람처럼 헤어지는 거는 예, 굉장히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천국에 있으면 거기가 천국 아닐 거 아닙니까? 둘 중에 한 사람은 못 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심한 고난 길 속에서 그의 온 길을 후회시키고 회개시켜야 두 사람이 천국에 만날 때 반갑다는 사실입니다. 그 과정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천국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렇습니다. 그럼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온 집에 충성스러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온 집이 바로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사람들하고 상관없었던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섬기라고 하셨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끝까지 충성스러웠다는 겁니다. 내 감정의 기복에 따라서, 내 형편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충성스럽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충신과 간신을 어떻게 구별합니까? 힘이 있을 때와 힘이 없을 때와 그 사람 앞에서와 그 사람 뒤에서와 한결같을 때 그는 충성스럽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집에 충성스럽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함께 거룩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충성스러웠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에 대하는 그 관계가 변덕스럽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교회라는 것은 그 오순절이 시작되면서부터 시작되었지만요, 그 교회의 소유주가 하나님이라, 하나님의 집이라라고 이야기할 때 그 소유권이 하나님입니다. 그렇죠? 누가 거기 산다고 해서 그 집이 그 사람의 집인 건 아닙니다. 아버지 집인데 아들이 들어와서 살고 있을 뿐이라는 겁니다. 아들이 함께 사는데 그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시험 들고 좌절하고 무너지게 한다면 하나님의 집을 무너뜨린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집입니다. 하나님의 집은요. 하나님이 살고 계시는 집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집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Dwelling place입니다. 근데 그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그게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떠나서 내 신앙을 잘 지켜나갈 수 있다. 거짓말입니다. 교회에 충성스럽지 않고 하나님께 충성스럽다. 거짓말입니다. 그의 신앙은 모래 위에 지어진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들을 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있는 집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그곳이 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믿음의 집을, 믿음의 교회를 그 베드로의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세워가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교회라고 이야기할 때 성자 예수 그리스도로 보면 예수님의 몸이라는 겁니다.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면 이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원리는 몸의 원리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셀 교회를 볼 때에도 하나의 세포에 생명이 들어오면 생명이 자랍니다. 그 생명이 자라지 않으면요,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자란다고 해서 아메바처럼 커지는 게 아닙니다. 그것이 나누어집니다. 그것이 또 자랍니다. 또 나누어집니다. 하나밖에 없던 세포가 몇십조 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에 그 한 인격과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원리들을 이해하기 어려울 때는 항상 항상 몸의 원리로 돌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몸된 교회라는 겁니다. 그 몸을 어떻게 보양해야 되고, 몸을 어떻게 건강하게 지켜가야 되고, 몸이 어떻게 자라가게 해야 되느냐라는 것들을, 그러니까 몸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몸은 어떤 기능들을 감당하게 되는가, 몸은 어떻게 해서 생명력을 계속 유지해 갈 수 있는가라는 것들을 배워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two shall be one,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룰 것이다. 연합과 하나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느님이, 세 하느님이 한 하느님이 되는 것, 성부, 성자, 성령의 한 하느님이 우리를 그건 트리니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부가 하나 되는 것을 unity, 두 사람이 하나 되는 겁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하나가 되는 것을 트리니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로 하나 되는 걸 커뮤니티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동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그것은 매우 공통적인 어떤 목적과 공통적인 어떤 생명과 예, 이 공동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세포가 공동체를 벗어나서 살 수 있는 것 아니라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그리스도로 설명을 해갈 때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라는 겁니다. 그것은 그들의 성결이 요구되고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랑 만나고 누구랑 동행하고 누구와 함께 거하고 있느냐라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예, 내가 무엇을 사랑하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입니다. 그래서 깨끗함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랑을 기다리는, 등불을 들고 기다리는 열처녀와 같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부는 언제나 신랑의 동역자입니다. 함께 그 일들을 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교제가 그곳에 있고 그곳에는 생명의 잉태가 있습니다.
생명력이 잃어버린다면요, 신부로서의 역할 중에 많은 부분들이 없어지는 겁니다. 신랑과 신부는 함께 생명을 만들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오 절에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 너를 지으신 이가 내 남편이라는 겁니다. 신부가 신랑을 떠나면 그때는 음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간음을 했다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부로서의 교회가 어떤 모습을 갖추어야 되느냐라는 것들을 우리는 아가서에서 잘 볼 수 있게 됩니다. 예, 오늘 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끝난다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교회답게, 교회가 심판을 통과하면서 이 정화를 거쳐서 거룩한 모습으로 드러날 때 그들이 그리스도의 신부와 혼인잔치로 이 역사의 종말이 온다는 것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 교회는 성령의 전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그곳에 세워지지 않는다면, 성령의 역사가 없다면 그곳은 껍데기뿐이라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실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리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집으로, 처소로 예비되어져 가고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습니다. 교회가 거룩을 향한 여정을 멈추면 더 이상 교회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교회라는 것 이야기할 때에 우리는 다시 말하지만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 속에 거룩을 향한 여정입니다. 이 거룩에 관한 여정은요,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보다는 오늘, 지난해보다는 올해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으로의, 거룩으로의 움직임입니다. 이 거룩이 너희가 거룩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성전의 개념이 우리는 바뀌어왔다는 것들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예배 드릴 때는 어떤 돌단을 쌓으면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성막을 지었습니다. 성막을 짓고 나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움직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면 함께 가셨고 서면 함께 섰습니다. 그러던 시간들을 지나서 이제 솔로몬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성막의 시대가 끝나고 성전의 시대가 세워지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성전으로 찾아와야 됐습니다. 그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너희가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교회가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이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달라지겠습니까? 교회가 건물이라면 이 건물 안으로 들어오면 마치 솔로몬 성전처럼 그 안이 거룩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발을 씻고 깨끗게 한 뒤에 그 거룩한 곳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곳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거룩하기 때문에 너희가 성전 안으로 들어갈 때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성전이라면 너희가 교회 안에 있으면 교회가 거룩한 것이고, 이 예배당 안에 있으면 이곳이 거룩한 곳이고, 직장으로 가면 직장이 거룩한 곳 되어야 되고, 가정으로 가면 가정이 거룩한 곳이 되는 겁니다. 너희의 발걸음과 손길이 닿는 곳이 거룩한 곳으로 바뀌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거룩에 대해서는 조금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 거룩에는 두 가지 거룩이 있습니다. Passive holiness와 active holiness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passive holiness는 우리가 레위기처럼 너희가 부정한 것에 손을 대면 너희도 더러워진다는 겁니다. 문둥병자에게 손이, 손을 대면 너희도 하루 동안 부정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러운 것들, 부정한 것들과 가까이 하지 않아야 거룩을 지켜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번역으로 이야기하면 수동적인 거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대에 오면서 그 거룩의 개념도 보다 적극적으로 바뀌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문둥병자와 똑같이 취급되던 부정한 질병이 혈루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혈루병 앓던 여인을 터치하셨습니다. 그러자 부정한 여인이 깨끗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active holiness, 적극적인 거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느 쪽이 어느 쪽에 영향을 미치느냐? 더러운 것이 우리의 거룩에 영향을 미치느냐? 아니면 우리의 거룩함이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할 것인가? 예, 이것은요, 어, 물의 높이가 어디가 높으냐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압이 높은 곳에서부터 전압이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두 물을 연결시켜 놓으면 물의 높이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물이 흘러오게 돼 있습니다. 낮은 쪽에서 물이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거룩의 높이가 높다면, 거룩의 영성이 깊으면 깊을수록 그가 정말 더러운 것들을 만지면 더러운 것이 깨끗해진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까지 교회가 거룩해지기를 소원하고 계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내 신앙생활의 대부분이 결정되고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가 이루어지겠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을 때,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만드신 것이 가정이라면 그 가정이 망가졌을 때 다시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만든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역할들은 이 죄로 인하여 망가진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을 세상에 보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존재 자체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를 어떻게 인식하고 그 교회를 어떻게 섬겨가느냐라는 것이 그가 하나님에 대한 자세가 어떤 것인가라는 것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교회라고 이야기하면 예, 전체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섬기는, 나와 함께 동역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아직은 거룩하지 못해서 여전히 여전히 죄악으로 넘어지고 여전히 부족하고 허물진 부분이 있는 그들을 어떻게 섬겨가고 있느냐라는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자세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느냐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Dedication to Christ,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헌신은 Dedication to the body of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엇인가라는 것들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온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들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교회답게, 교회를 아름답게 갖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내 필요에 따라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섬기는 하나님의 몸된 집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고민이기도 하고 나의 사랑이기도 하는 이 교회, 여전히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 죄와 싸우고 있는 교회, 하나님 이 몸된 교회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몸된 교회를 우리 주님을 섬기듯 우리 형제 자매를 섬겨가는 저희들 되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